비록 코로나가 만연하고 있는 이 시기이지만 각자의 예배 처소에서 또한 현장에서 기도하기 위해 모인 모든 우리 주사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 밤입니다. 왜 기대가 될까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상황은 참으로 연약하고 보잘것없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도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이 밤은 무척이나 기대가 되고 무척이나 설레이는 기도의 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참 희망과 꿈과 소망을 주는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단순한 사실이지요. 하지만 이 유명한 말씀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 들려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익숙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또는 새롭게 나에게 발견되는 말씀이 있을 줄도 압니다. 그렇다면 그 새롭게 발견되는 말씀의 은혜를 쫓아 기도의 자리로 더욱더 깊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은 전쟁 가운데 있었습니다. 어느 나라와의 전쟁이었나요? 블레셋이었습니다. 블레셋은 우리나라와 북한처럼 인접하고 있는 나라이었기에 전쟁이 당연시 되었던 나라였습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너와 내가 이해관계가 달라서 전쟁하자라고 했을 때 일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무기와 많은 준비를 해야지 이루어지는 것이 전쟁인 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중차대한 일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통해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참으로 불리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무기가 좋은 것들이 없었고 반면에 블레셋이란 나라에서는 최신 무기가 있었다라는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지금 우리에게 긴장을 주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이의 전쟁과도 같은 모습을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시작하기에도 앞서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기는 참으로 어렵다라는 사실을요. 우리야 이 말씀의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전쟁의 당락을 쉽게 점칠 수 있지만 이 당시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객관적인 전략으로 봤을 때에는 무기가 좋고 정말로 모든 준비가 잘 된 블레셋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런 위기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에게 한 가지 해결책처럼 등장하는 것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 또한 우리가 봤을 때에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의 능력이 있는 해결책으로 보였겠지만 이 당시 사람들이 봤을 때에는 해결책이 아니었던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왜요? 사울 왕이 아무리 찾아도 블레셋 장군이었던 골리앗을 이길 만한 장수가 없었기에 몇 날 며칠 고심하다가 다윗이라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자기 자신이 나아간다라고 했을 때 울며 겨자 먹기로 나아갔던 자가 바로 내세웠던 자가 다윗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윗이 나아갈 때에 너무나 측은했던지 사울 왕은 자신의 군복을 벗어서 다윗에게 입혀주고 투구를 씌워줍니다. 그래야 할 때 주변에서 그 일을 돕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심정이었을까요? 아, 사울 왕이 이 사람에게 군복을 입혔으니 이제 우리는 그 골리앗을 이기고 이 전쟁을 승리할 것이다 라고 희망을 점치며 나아갔을까요? 아닐 것이었습니다. 그 맞지도 않는 군복을 입고 투구를 쓰고 어기적 어기적 움직였던 그 다윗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희망이 아닌 절망을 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 우리의 왕 사울 왕이 이번 전쟁은 포기하고 다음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번 전쟁은 우리가 대패를 하고 빨리 도망갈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면서 좌멸하고 절망 가운데 있었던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었던 겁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이 군복을 어떻게 했습니까? 익숙치 않아서 벗어버리고 자기 자신에게 익숙한 물건으로 전쟁을 준비하며 그 싸움터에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아, 모든 것이 허망하게 지길 수밖에 없겠구나. 이 전쟁은 아무리 좋은 장수가 온다 할지라도 다윗이 패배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모든 사람들은 그 결과를 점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객관적인 상황과 현실적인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불리하게, 아주 어렵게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지요. 다 같이 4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1절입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 누구일까요? 골리앗이겠지요. 근데 골리앗은 혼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고대 근동 전투법 가운데에는 혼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골리앗의 무기, 그 방패를 든 사람을 앞세우고 나아갔던 것이겠지요. 그래서 골리앗은 자기 자신에게 맞서 싸울 이스라엘의 영거리, 이스라엘의 정말로 장수가 나왔겠구나라고 기대하면서 그 전쟁터에 나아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갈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요? 바로 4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둘러봤을까요? 장수를 찾았는데 장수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마치 블레셋 사람이었던 골리앗 앞에 방패를 든 자기의 싸움을 도와주는 그 하인이 있는 것처럼 다윗을 바라봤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두리번거리며 골리앗은 그 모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골리앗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과연 어떠한 장수가 나오길래 저 하인만 덩그러니 앞에 세우고 왜 나오지 않는 것인가? 기습을 하는 것인가? 나는 더 전투를 잘 준비해야겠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그 소년 다윗 외에는 자기 자신 앞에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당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용모를 보시게 되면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다라고 되어 있죠. 이 표현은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무엘상 15장 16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가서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을 때 다윗을 바라보며 했던 말과 똑같이 일치합니다. 즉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무엘이 봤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인 사무엘이 봤을 때에도 그 다윗은 왕이 될 자격이 없어 보이는 외형을 갖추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물며 여러분, 골리앗이 봤을 때에는 이 사람이 가당키나 했을까요, 여러분? 어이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은 43절과 44절 말씀을 통해 다윗을 향해 저주를 퍼붓습니다. 무엇이다라고 하고 있지요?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나의 신들의 이름으로 너를 저주하겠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인 골리앗이 싸움을 도두러 나왔을 때에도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런데 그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두렵게 떨리게 만들었던 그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화가 났습니다. 그러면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더 공포에 떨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으름장을 노는 골리앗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분노한 골리앗이겠지요. 그 골리앗은 이어서 말을 이어갑니다. 44절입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즉 저주의 말을 퍼붓기에 이릅니다. 무서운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무엇이다라고 기록이 되었냐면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 살은 다윗의 육신, 육체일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골리앗은 결국에는 다윗의 영적인 부분이 아닌 육적인 부분만 해를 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인생의 문제처럼 다가오는, 골리앗처럼 다가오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겠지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골리앗의 그 한계, 우리의 육체적인 문제, 세상에서의 문제들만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모든 문제들은 결국에는 한계 너머에 계시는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이 폭언 가운데, 이 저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윗의 희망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지요. 이 세상의 한계를 다윗만 바라봤을까요? 아닙니다. 에스더도 바라봤기에 에스더 또한 그러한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하면서 그 이방 땅의 왕에게 나아갔을 때 자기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며 살아갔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신약시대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로 나아갈 때 배가 파손하는 경험을 하지요. 그때 모든 사람이 두렵고 떨 때에 사도 바울은 평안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로마까지 이끄실 것이다 라는 세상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골리앗처럼 여러분 앞에 무수한 문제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문제는 한계가 있음을 깨닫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한계에 있는 문제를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온전하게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아갔을 때 다윗은 그렇게 다가오는 골리앗을 향해 어떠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제일 유명한 구절이지요. 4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다윗은 이런 지하에 떨지 않고 확실하게 명확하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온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너의 한계는 칼과 창과 단창일 뿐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네가 아무리 좋은 무기 잘 준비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억압하고 폭력으로 나아온다 할지라도 너의 그 무기는 고작 칼과 창과 단창일 뿐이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왜요?
다윗 뒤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왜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을까요? 여기서 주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윗은 목동 시절부터 양을 지키면서 수많은 죽을 고비를 넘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꼈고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 떨리는 골리앗 앞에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골리앗 앞에서 떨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사울 왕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봤을지도 모르겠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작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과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만 하였을 뿐 경험하지 못했기에 그 수많은 문제처럼 다가오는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고 힘겨워하며 눈물을 흘리고 울상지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단 한 사람, 다윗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또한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사랑교회를 방문할 것입니다. 수천, 수백의 사람들이 오고 갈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지요. 누구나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 가운데 우리는 온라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수많은 말씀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경험하는 사람은 이 다윗처럼 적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고, 그 경험하는 사람이 다른 누구가 아니라 내가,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경험은 다윗에게만 허락해 주신 경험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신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으로 경험하고 있습니까? 특별히 양육훈련을 받으신 분들을, 또한 지금 받고 계신 분들, 앞으로 받으실 분들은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했고 경험하고 있고 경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수레바퀴의 삶을 통해서 말입니다. 다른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보고 듣고 읽고 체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것 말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 있냐 말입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자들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험하는 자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온라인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를 통해 들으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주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45절 말씀을 통해 허락해 주시는 은혜는 이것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인 골리앗을 향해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온다라고 했지요. 그때 다윗이 갖고 있었던 무기는 무엇이었습니까? 물매였습니다. 또한 매끄러운 돌이었습니다. 즉 자기 자신에게 익숙한 무기였지요. 칼과 창과 단창의 무기와 물매의 무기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단순합니다. 골리앗이 갖고 있었던 그 무기는 사람을 죽이는 살육하는 무기였고, 다윗이 갖고 있었던 그 무기는 바로 자기 자신에게 맡겨주신 양의 무리를 살리는 무기였습니다. 명백한 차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을 죽이는 무기, 사람을 살리는 무기, 어떠한 무기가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까? 후자이겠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혹 나에게 익숙한 무기가 골리앗의 무기처럼 다른 사람을 죽이려 하는 칼과 창과 단창은 아닐까요, 여러분? 저는 교역자로서 매 순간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 부족한 자의 말씀이 혹여나 여러분의 영을 죽이는 무기는 아니지 않을까 매 순간순간마다 노심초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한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무기가 골리앗의 무기가 아니라 다윗의 무기처럼 내 주변의 양들을, 나에게 맡겨주신 세런들과 내 주변에 중보하는 모든 베스트들을 살릴 수 있는 영의 무기, 살리는 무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무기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갈고 닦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에베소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어서 다윗의 믿음은 훌륭한 고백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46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6절입니다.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결국 이 전투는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의 승리로 끝납니다.
골리앗의 말은 성취되지 못하고 다윗의 말이 성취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지요. 왜 다윗의 말이 성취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윗은 주를 위한 전쟁을 했던 것이고 골리앗은 자신의 안위를 위한 전쟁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인생을 영적인 전투, 전쟁과도 같은 삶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삶 가운데 여러분의 그 전쟁은 누구를 위한 전쟁입니까? 바라기는 여러분의 안위와 평안을 위한 전쟁이 아니길 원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그 삶이, 영적 전쟁이 주님을 위한 전쟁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골리앗을 이긴 다윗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은혜는 46절 초반부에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골리앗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를 내 손에 하나님께서 넘기시겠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떠한 고백입니까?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즉, 이 전쟁은 내가 나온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나온 것, 즉 다윗은 사명감을 갖고 이 전쟁터에 나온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 골리앗이라는 수많은 문제들 앞에 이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주님 제가 열심히 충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제가 행복 모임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제가 더 헌신하겠습니다라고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무엇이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까? 그 문제 앞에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우리가 사명으로 감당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이라는 그 문제를 사명으로 감당하고 나아갔습니다. 즉 하나님을 등에 업고 나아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혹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 사명을 감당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패배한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잘못된 삶인 것입니다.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것은 여러분, 골리앗과 같은 그 문제 앞에서 사명감을 갖고 승리를 성취한 다윗처럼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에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은 자연스럽게 눈 녹듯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명은 위대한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에게 허락해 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명을 소중하게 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말씀이 끝난다면, 다윗의 전쟁이 끝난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또 다른 영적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왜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무엘상 이후부터 18장부터 쭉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은 일생일대의 적을 또 만나게 되죠. 누구입니까? 바로 사울 왕입니다. 이 골리앗의 전투를 통해서 사람들은 노래를 짓게 됩니다. 그 노래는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그 노래를 듣고 사울 왕의 마음은 불쾌했으며 질투가 폭발하여서 결국에는 다윗을 죽이는 데 있어서 사울 왕의 노년기는 허비하는 인생을 살아왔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골리앗과의 전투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또 다른 시작인 전투는 이 사울왕처럼 내부에서 정말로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나를 옥죄우고 나를 공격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삶 가운데 다윗은 다시 한번 영적 전투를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다윗은 그 기회를 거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또한 사울왕으로부터 쫓기는 그 인생살이 가운데 쫓기고 쫓기고 쫓기다 보니 피폐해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울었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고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영적 전쟁을 대하는 우리의 기본 자세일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여러분의 그 앞에 골리앗과 같은 문제가 해결됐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다른 문제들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다른 문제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윗처럼 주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갖고 그 모든 문제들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왜 그럴까요? 다윗은 그렇게 나아갈 때 혼자서 그렇게 영적인 전쟁을 힘들게 감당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요? 다윗 옆에는 요나단이라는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에게 떠올리는 요나단과 같은 동역자는 누구입니까? 그 동역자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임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믿음의 땅이기에 나 혼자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셀 가운데 또한 행복 모임 가운데 교회 안에서 우리는 함께 요나단처럼 누군가에게 요나단이 되어주고 또한 누군가에게는 다윗이 되어주며 서로에게 동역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또한 끝으로 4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끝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전쟁이 다윗 혼자만의 전쟁이 아니었다라는 것이고, 다윗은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 가운데 고루고루 편만하게 퍼지길 원했던 것입니다. 즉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지역 가운데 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명을 또 다르게 어떻게 이야기하죠? 전도라고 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당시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영광을 전했습니다. 지금 이 땅 가운데 우리는 전쟁을 하고 있진 않지만 보이지 않는 전쟁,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 전쟁을 통해서 나 혼자만 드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이 말씀이 나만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온전한 말씀이 될 수 있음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이 말씀에서처럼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아무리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이, 또한 이후에 사울왕과 같은 문제들이 엄습한다 할지라도 이 모든 전쟁은 이미 승리한 전쟁입니다. 왜요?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누가 감히 좌지우지할 수 있겠다 말입니까, 여러분? 그러니 이 영적인 전쟁을 다윗처럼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다윗의 믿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골리앗과 같은 문제들, 또한 그 문제가 해결해졌음에도 사울왕과 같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다윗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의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이 밤 하나님께 찬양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찬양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